거기 가면 무서워요. 왜냐면 이렇게 뭐 가는데 산꼭대기에 저게 있어요.
요새 그 피디 수첩인가?
네.
한번 그 나왔었어요. 그 영상이.
아, 그래요?
네, 근데
네.
어,
산꼭대기 있는데 거기까지 가려면 기름도 엄청 막 들 것 같고 저기까지 올라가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높고
예, 예. 어,
음.
그냥 들를 수 있는 구조도 아니고 약간 네,
그 선문대 캠퍼스도 <laughs> 저랑 비슷하게 지어가지고 그 이렇게 잘 지었죠.
신전 같아요. 네. 네, 네.
아, 아, 저기, 야, 지금까지,
저렇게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저기 정동영 장관 잠깐 들렸다는 거 아니에요? 차 한 잔 마시려고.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친구랑 차 마시려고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놀러 가자 그래가지고.
음.
예.
근데 건물이 세 개래요.
고교 동창 누구누구 등 친구 일곱 여덟 명과 함께
네.
음.
승합차로 강원도 여행을 다녀오던 중 동행자의 제안으로 가평본부를 잠시 방문한 것.
음.
일행이 천정궁을 구경하는 동안 통일교 관계자의 안내로 천정궁 커피숍에서 운영 윤영호 본부장 전 본부장과 세 명이 앉아 십 분가량 차를 마시면서 통상적 통일 이야기를 나눴다.
그 통일교와 통일 얘기를 해서 통일부 장관이 된 거예요. 지금 이게 약간 아재 개그 유행하고 있고요.
음.
원래 한번 통일부 장관, 하- 아우, 잠깐만, 아, 저 영상 있네. 와.
네, 저 영상을 요번에 무슨 박물관을 개관했대요. 그래가지고 들어보면 하, 온 세계가 한 가정이 되는 그날까지 뭐 이러면서 이렇게 광고.
누가?
아니, 과, 아니 지금 광고 문구가 그렇게 나와요.
한학자 총재가? 어.
아,
성우가 그렇게 하는데
음.
대단하잖아요. 뭐 리틀 엔젤스 막부터 시작해가지고 청신병원, 네.
그렇죠. 그 우리나라의 그 가장 유명한 초등학교 사립, 그건 이제 중학교고, 제가 알기로는 경복 초등학교는 그 재단 아니에요.
청심국제중 저, 저 네. 네, 죄송해요.
제가 또 말 잘못하면 경복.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아닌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저희가 한 백 개를 뽑았는데 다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아무튼 찾아볼게요. 네.
경복,
맞아요? 거봐요. 그저 저기 뭐야 강남에 있는 메리어트 호텔도 원래는 통일교 소유였어요.
경복초등학교가 통일교 재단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뉴욕에 있는 뉴요커, 그
게다가 우리
아, 그렇죠. 예, 예.
다음에 워싱턴 디씨에 있는 그 쉐라톤인가?
음.
부동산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죠.
음.
예.
그리고 진짜 우리 피디님이 찾아줬는데 세종문화회관 정부 과천청사 유니버셜 아트센터 문성명 와세다
아, 세종문화회관 나오죠.
어,
대학교 뭐 그다음에 선화예고 같은 거를 동안빌딩 설계한 사람이 엄덕문이라는 분이래.
응, 선화예고. 어. 청심, 청심국제학교.
그렇습니다. 예, 거기는 유명하고요.
음.
아, 그러네요.
음.
경복초등학교가 전 전혀 몰랐어요.
모르셨지?
이거 제일 명문 막 재벌집 아들 딸 많이 다니, 예.
아, 그리고 리틀 엔젤스가 통일교, 어, 그, 뭐라 그래. 그러니까 교도들의 자녀들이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렇죠.
명문 집안의 애들이 거기 리틀 엔젤스 멤버들이 많았어요.
아,
음. 그래서 저는 저기 보면서도 참 기괴하고 그로테스크하다. 산 위에 저런 게 왜 있을까? 어떤 돈 많은 사람이 저걸 지었을까 했는데 저게 바로 통일교 그거였고 광고까지 올린 걸 봤는데 가면 어마무시하고 갔다 와서 또 자기들이 찍은 게 있는데 막 약간 현대적인
음. 음.
음,
엘이디 막 이런 판까지 다 해가지고 가면 압도당하게 생겼는데 우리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거기 십 분 가서 차 마시고
글쎄 말이에요.
커피숍이 있다고 거기?
오셨대.
커피숍이라는 천정궁에 커피숍이 있다고요?
스타벅스 들어가 있나? 네.
안 들어가 봤으니 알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요.
아니 뭐 커피만 마셨다면은
그래서
예.
네.
문제가 아니겠지만 커피만 마신 거를 통일교 이인자였던 사람이 그렇게 적시를 해가지고 팔월에 진술을 했다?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커피만 마신 거면은 어제 펄펄 뛰었어야죠.
음.
음.
내일 발표하겠다 그러고 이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예.
음.
왜 뜸을 들이지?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내가 친구가 가보자 그래서 가갖고 커피만 마셨는데 마치 또 뭔가를 받은 것처럼 저러면은 나는 가만 안 있을 것 같아.
맞아요.
아니 재판 전에 윤영호가 증인으로 말하기 전에 바로 에스엔에스 올렸어야죠.
네.
왜 내 이름 얘기하고 있어요?
네. 네.
윤영호 당신 좀 이따가 얘기한다는데 마음대로 하세요.
네. 음.
해야지.
그러니까 국민들이 어떤 의심을 갖게 되냐면, 어? 왜 갑-, 바로 반응이 안 나오고 하루 기다리라 그러지?
음.
아, 윤영호 본부장이 마지막 최후 진술에서 뭘 무슨 얘기까지 하나 봐야겠다는 거 아닐까?
음, 들어보려고.
아니면 팔월 달에 특검에서 진술했다는 거를 나에 대해서 어디까지 얘기한 건지 좀 알아보고 얘기해야 되지 않나? 안 그러면 내가 그냥 바로 발각날 거짓말 하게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하루 시간을 있다가 아, 돈 얘기는 생각보다 안 나왔네. 그래서 그냥 차 한잔 했다라고 한 거 아니냐는 그냥 의심입니다. 합리적 의심이죠. 아니, 안 그랬으면 바로 지금 우리 정옥임 의원님 말씀처럼 아니 가서 차 한잔 마시 난리가 나지.
그날 난리가 나야지. 분하고 억울해서 아니 나를 인간적으로 뭘로 보는
뭐, 뭐 하는 사람이냐고. 예.
그죠?
거야?
예.
이렇게 생각할. 그런데 어떤 그 저 정치인 한 분이 흥미로운 말씀을 하시더라고.
네.
이분이 이제 진보 쪽 정치인이신데, 아, 자기는 이제 지금 여기 연루된 사람 중에 그 아는 분이 있는데 보면은 너무 괜찮은 정치인인데 그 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해서는 내가 저 사람은 확실히 안 받았다라고 장담하기가 참 이제는 힘들다.
예. 그렇죠.
그동안의 그 여러 가지 사례를 볼 때 특히 노회찬, 고 노회찬 전 의원의 경우에 자기는 정말 그 철퇴를 맞은 그런 심정이었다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는 인간적으로 어, 얼마든지 훌륭하고 또 많은 어려움을 겪어서 저 경지까지 올라간 걸 잘 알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너무 잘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은 절대 그럴 리가 없어라고 강하게 그 비호하기가 좀 쉽지 않다
음.
그렇죠.
이런 심정을 토로하는 분을 봤어요.
음. 정치인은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하면 안 되고 언제나 그럴 리가 있을 수 있다라고 열, 열어놓고 봐야 된다.
음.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든 정치인들이 다 돈 받은 혐의가 나오면 절대 안 받았다, 말도 안 된다라고 부인하지만 결국은 재판 가서 유죄가 확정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네. 음. 음.
지금 권성동 의원도, 예.
아니 뭐 지금 봤잖아요. 예, 우리가 봤잖아요. 그리고 예.
권성동 의원도 현재까지도 돈 받은 거 인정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이게 증거가 있을까? 지금 이제 이천십팔 년이면 칠 년 된 건데 아직 무슨 기록이라든지 뭐가 있을까?
예.
이런 궁금증은 생겨요. 왜냐하면은, 어, 권성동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천이십이 년 뭐 그 무렵이니까 그 기록이 남아있는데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뭐 그리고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이렇게 나오니까 그 기록이 어딘가엔 있겠죠.
팔 년 있을
네.
근데 이 윤 본부장이 과연 가지고 있을까?
거예요. 예.
뭐 여러 가지 생각은 들어요.
이게 그 독생녀 한학자 여사님용 보고서가 따로 있다고 하잖아요.
네.
제가 이천십팔 년 아까 행사, 부산 행사 지금 캡처해서 드렸는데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거를 음, 희망전진 결의 대회라는 걸 하는데 부산 벡스코에서 엄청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행사를 한대요.
와인 마시는 거? 음.
그래서 이게 자료가 있을 건데 정말 일부 언론지에 저렇게 보도가 된 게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와인을 마신 건 이천십팔 년 오월 부산 벡스코에서 있었던 희망전진 결의 대회인데 저거는 또 십일월인가 그렇거든요.
음. 음.
또 자주 하나 봐요.
음.
육 개월마다 한 번씩 한다든지.
어.
어쨌든 저렇게 구글 등에도 이렇게 자료가 나와 있을 정도면 저는 통일교는 사진 많이 찍어놨을 거라고 봐요.
음. 있겠죠, 어딘가에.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사이비로 취급을 받아. 근데 정치인이 와서 우리 행사를 서포트 해주고 와가지고 응원을 해줘.
음.
사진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죠.
네.
음.
<clears throat> 그런 행사에서는 예.
어, 누구누구 왔어. 누구누구 왔어. 부산지.
행사 공식 사진 찍는 딱 사진 찍는 사람이 다 장면 장면을
응.
기록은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